안녕하세요. 한상돈입니다. 여기는 문경새재예요. 어, 바닥에 흙을 깔아놔서 맨발 벗고 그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놨어요. 아, 여기 소나무가 엄청 오래된 소나무가 있는데 보시면 상처가 좀 깊죠? 요거는 옛날 사람들이 그 소나무 송진, 송진 받으려고 이렇게 표피를 깎아 놔서 상처가 이렇게 깊어요. 아, 여기 뭐 잣나무 숲도 아주 좋고요. 어, 그 연휴 때는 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다니는 데인데, 뭐 저도 여기를 뭐 자주 와보긴 하는데 굉장히 그 경치도 좋고 그 건강 힐링하는데 아주 좋아요. 그래서 여기는 그 일관문에서 그러니까 그 상관문까지 길게 쭉 이어지는 길인데, 뭐 드라마 그 세트장 촬영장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오는 데예요. 제가 여기 아주 특이한 식물이 하나 있어서 그 식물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좀 찍고 있는데, 아, 요, 요 나무가 그 주인공이에요. 잘 확실하게 잘 안 보이시죠? 어쨌든 조금 더 내려가면은 꽤 많이 있어요. 여기 길 옆에 물 이렇게 흐르게 만들어 놨어요. 수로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항상 이렇게 물이 흘러요. 그래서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하게 느껴지는데, 아, 여기, 여기 있네요. 꽤 많은, 많이 자생을 해요. 아이고. 음, 여기, 뭐 여기는 이제 이 식물 밭인데, 아, 열매가 너무 예뻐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어, 여기, 요, 요거, 이거, 요거예요. 잘, 음, 잠깐만요.
요렇게 열매가 꼭 보석같이 이렇게 열어요. 그 여기도 햇빛 좀 받는 데는 굉장히 많이 이렇게 열려 있어요. 아, 이 식물 이름이 그 이파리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면 누린내가 나요. 그래서 누리장이라고 해요. 누리장나무. 누리장나무라고 하는데 여기는 뭐 그 꽤 많은 면적이 군락지예요. 어, 여기가 다 길가인데 이게 다 군락지. 얘네들이 <clears throat> 그 봄에 그 어린, 어린 이파리들은 그 나물로 먹는데 얘들이 그 누린내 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데치거나 뭐 말리고 이러면 그 누린내라는 게 없어져요. 그리고 어 얘들은 생약 이름이 이제 치오동이라고 하는데, 아, 얘들은 그 고혈압 잡는 명약이에요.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나 뭐 고지혈증이 있거나 뭐 혈압이 있거나 이런 사람들한테 굉장히 좋은 약, 약초인데, 지금 이렇게 뭐 너무 예쁘게 열매가 이제 열었는데, 요 열매를 채취를 해서 담금주 담아도 아주 좋고요. 음, 그냥 그 현미식초에다, 현미식초나 사과식초나 뭐 좋은 식초에다가 어, 한 이십 일 정도, 그러니까 한 삼 주 정도 담궈놨다가 음, 식초로 마셔도 아주 좋고요. 아, 나는 뭐 좀, 음, 혈압도 있고 고지혈도 있고 이래서 좀 오래 드셔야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줄기, 이파리, 열매 이런 거를 다 채취를 하셔서 음, 건조시키면은 분말로 만들 수 있어요. 분말로 만들면 그 분말로 이제 환 같은 거 만들어도 좋은데, 이게 환 같은 거를 만들 때는 요 음, 누리장 치오동 하나만 가지고 하는 것보다 어, 옆에, 요 옆에 보니까 어, 비목이 있네, 비목. 음, 음, 요 비목은 어, 그 이파리나 줄기나 향이 엄청 좋아서 어, 이제 관절염에도 좋고, 그 제주대학에서 뭐 연구를 해서 특허를 뭐 내고 이거를 화장품 원료로도 주로 쓴다고들 해요. 그러니까 예, 그 이 비목도 음, 같이 하면 좋고요. 여기에 또 음, 청미래 덩굴, 토복령이라고 음, 하는 친구 얘도 있네. 그러니까 그 생강나무 또는 화살나무, 음, 여기 지금 이 토복령이 이렇게 있는데, 토복령도 그 중금속 해독시켜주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토복령도 채취할 수 있으면은 채취를 해서 같이, 그러니까 그 생강나무, 음, 화살나무, 그 다음에 요 누리장나무, 요 최소한 그러니까 세 개 또는 뭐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비목, 뭐 혹은 이제 물푸레 나무라고 그 산에 좀 흔하게 있긴 있는데 물푸레 나무도 좋고요. 어, 그 다음에 그 <clears throat> 뭐 갑자기 두충, 두충나무도 그 고혈압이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몇 가지 약초들을 음, 구해가지고 같이 건조시켜서 음, 환을 만들면 좋은데요. 어쨌든 어떤 질병이든 그 처음에는 염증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염증이 눈에 보이지 않아서 아, 나는 내 몸속에 염증이 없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염증 없는 사람은 지구상에 단 한 명도 없어요. 어, 어쨌든 염증이 계속 그 누구라도 생기는데 그 염증이 아주 많이 생기면은 이제 질병으로 우리가 이제 고생을 하고, 뭐 그렇게 염증이 많지가 않으면 그냥 잘 견딜 수도 있어요. 그런데 뭐 염증이 좀 더, 음, 뭐 표면에 나타나지 않고 안에 나타난다 그러면 이제 보통 근육통이나 관절염 같은 경우도 염증 때문에 그렇게 생기는 거고, 좀 더 뭐 그게 많이 진전이 돼가서 심각한 수준까지 가면 이제 그게 암덩어리로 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는 염증이라는 거를 항상 몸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이제 환을 만들든 뭐 그 발효액을 만들든 뭔 제품을 만들어서 우리가 그 음용하고자 할 때는 어 그 우리나라에서는 염증 해결해주는 최고의 명약은 느릅나무예요. 느릅나무 뿌리를 유근피라고 하고 줄기 껍질을 유백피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느릅나무 유자를 써가지고 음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릅나무가 어 구할 수 있으면 구하고, 못 구하면은 이제 건재상에서라도 구입을 해서 느릅나무는 필히 넣고, 그러니까 느릅나무, 생강나무, 화살나무, 또 뭐 구할 수 있으면은 어 엉겅퀴, 그다음에 또 와송, 어, 그런 것들을 좀 구할 수 있는 재료가 있다 그러면 같이 구해서 어, 건조시켜서 분말을 만들어서 환을 만들어서 먹으면 좋은데, 이 환을 만들어서 먹으면 이제 좋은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보관하는데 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수분만 들어가지 않게 그 꽉 막에 막아 놓으면 오랫동안 보관할 수가 있고요. 음, 또 만약에 그 휴, 다른 데 가서 먹, 먹겠다 그러니까 이동해서 먹거나 출근해서 먹을 때도 그 먹을 만큼 음, 나눠서 그 휴대해서 갖고 다니면 먹기도 편해요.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약초를 가지고 건강을 음, 케어를 하려면 음, 꾸준히 먹어야 하는 음, 해야 또 건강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더 꾸준하게 먹을 생각을 하시고 어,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뭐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그러니까 약이 되는 식물, 그러니까 생약이라고 하는 음, 이 모든 것들은 이 생약이라고 하는 게 최고 좋은 장점이 인체에 해를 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래 먹거나 많이 먹거나 어쨌든 그렇게 해도 인체에 해를 주지 않는 것이 생약이기 때문에 생약을 주로 먹어서 건강해진다 그러면 다른 장기에 손상을 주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생약이라고 했을 때 제가 얘기하는 거는 자연에서 그 자생하는 그 약이 되는 식물들, 그것들을 주로 이야기를 해요. 뭐 수입해온 약재가 아니고 우리나라 산에서 들에서 자생하는 약초가 제일 좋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예쁜 열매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다행스럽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상돈이었습니다.